이번에는 이제 흉쇄유돌근 SCM muscle을 이제 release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SCM 근육을 palpation 하고요. 오른쪽이 좀 더 아프지? 그래서 오른쪽 SCM muscle을 풀 건데, 이제 오른쪽 SCM muscle을 풀려고 하면은 SCM 근육을 최대한 이제 늘어진 상태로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동축으로 이제 SCM, 목을 돌려주고요. 그 상태에서 저는 이제 맨살에 SCM 근육을 palpation 하거나 하면은 이제 좀 피부 같은 트러블이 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이렇게 티슈 같은 걸 써줘요. 그래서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지그시 눌러줍니다. 그리고 떼주고 지그시 눌러줍니다.